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부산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인 회동수원지 일대가 불법 건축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술에 취해 일가족이 탄 승용차에 고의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 1심에 이어 2심도 집행유예가 내려지면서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경찰의 교통 단속 건수가 눈에 띄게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연 근거가 있는 얘기인지 알아봅니다.
내년 부산시 예산이 사상 최초로 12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인 회동수원지 일대가 불법 건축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교묘하게 법망을 피해 단속도 쉽지 않은 데다가 처벌도 솜방망입니다. 류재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회동수원지 근처 비닐하우스. 언뜻 농사용 같지만 장독대와 빨래 건조대, 나무 벤치 등 사람 사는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주택용으로 무단 변경한 불법 건축물입니다. 이곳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회동수원지입니다. 그만큼 건축행위가 엄격히 제한되는데요. 이 주변에 지어진 건축물들엔 문제가 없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원지 바로 앞에 들어선 단층집. 숙식이 가능한 방에다 화장실까지 만들고 내부를 개조했다가 적발됐습니다. 이곳은 농사용 창고로 건축 허가를 받았지만 실제 주택 용도로 사용하다 단속됐습니다. 적발된 곳만 금정구 일대 101곳. 회동수원지에서 불과 50m 거리 안쪽은 생활하수가 그대로 흘러내리는 지역이지만 불법 건축물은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일대의 불법 건축물하고 축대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조성되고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상수원 보호구역은 주택 신축이 엄격히 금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농사용 창고는 가능하다 보니 일단 건축 허가를 받은 뒤 무단 용도 변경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지난해부터 농사용 창고를 짓겠다며 건축 허가를 받은 사례만 32건. 이 중 이미 4건이 무단 용도 변경으로 적발됐습니다. 이행 강제금을 부과하고 있지만 체납된 돈이 1억 원이 넘습니다.
관할구청은 시정명령만 내릴 뿐 단속이 힘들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교묘하게 어떤 법의 그런 약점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의도적으로 하려고 하는 분도 상당히 많고요. 그거를 저희들한테 단속이나 제보 이런 게 없으면.
상수원 보호구역에 무분별하게 들어선 불법 건축물들, 부산의 식수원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
부산에서 만취한 화물차 운전자가 일가족이 탄 승용차를 고의로 세 번이나 들이받고 달아난 사건, 여러분 기억하시죠? 당시 공포에 질린 아이들의 영상이 공개되면서 국민적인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1심에 이어서 2심에서도 집행유예가 선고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의 한 도로에서 흰색 화물차가 신호 대기 중인 승용차를 갑자기 들이받습니다. 피해 운전자가 차에서 내려 화물차로 다가가자 차를 뒤로 후진시키더니 다시 승용차를 추돌합니다. 창문을 두드리며 항의하는데도 차를 계속 후진시키며 두 번, 세 번 더 세게 차를 들이받습니다. 운전자 부인과 2살, 3살 배기 딸들은 공포에 질려 울음을 터뜨립니다.
뒤에서 차를 박았는데 계속 차를 박고 있어. 차가 멈춰 있는데 계속 박고 있어요.
화물차는 경찰도 뿌리친 채 달아나다 또 다른 승용차를 들이받고 붙잡혔습니다. 운전자 55살 최모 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 0.206%의 만취 상태였고 음주운전과 뺑소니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1심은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고 2심도 집행유예형을 유지하며 사회봉사 등만 추가했습니다. 2심 재판부는 1심 형량이 가볍다고 판단해 구속을 고민했지만 피해자와 합의한 점, 가족을 부양하는 점 등을 고려했다며 실형을 선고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만취 상태에서 고의로 차를 세 차례나 들이받고 도주한 죄질에 비춰 솜방망이 판결이 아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엄중하게 무겁게 처벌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좀 용기 있게 던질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되었을 때 좀 더 국민적 합의나 여론을 한 곳에 모으는 것이 더 수월할 수도 있고.
음주운전을 강력히 처벌하는 윤창호법까지 발의된 만큼 보다 엄격한 판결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경찰의 교통단속 건수가 눈에 띄게 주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표를 의식해서 의도적으로 교통단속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취재팀이 지난 3년 반 동안 150만 건을 분석한 결과 이것이 상당 부분 근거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었던 올해 6월. 여론 추이 하나하나가 선거에 영향을 끼치는 민감한 시기입니다. 이에 앞서 지난해 5월엔 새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있었습니다. 150만 건의 현장 교통단속 건수를 2015년부터 시기별로 분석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있던 지난해 상반기 단속 건수가 전년 대비 29% 줄었습니다. 지방선거가 있던 올해 상반기엔 전년 대비 무려 68%나 감소했습니다. 현장 교통단속은 무인단속과 달리 경찰이 직접 운전자를 식별해 범칙금을 부과하는 방식이라 정부의 교통단속 방향이나 시책 등에 따라 단속 실적이 요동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가시적이고 좀 홍보형 이런 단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에처럼 뭐 단속을 위한 단속이라든지 그거보다는 좀 가시적으로 경찰관들이 보여주면서 어떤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이런 목적으로.
또 단속 실적과 교통사고 발생 건수와의 상관관계도 뚜렷하지 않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교통단속을 강화할수록 당연히 사고가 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해마다 단속 건수가 오히려 줄어든 만큼 교통사고도 덩달아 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단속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는 부분입니다. 많이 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시라고 생각하세요? 여기가 저기 단속을 많이
아무래도 뭐 실적이 제일
실적이?
예, 여기서 이제 세우기가 제일 나으니까.
경찰의 교통단속을 두고 세수 확보나 실적 쌓기용 아니냐는 비난, 혹은 선거 영향 등 정치적 배경 등을 두고 의심을 하는 데는 나름 근거가 있다는 걸 데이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
네, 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보겠습니다. 먼저 국제신문 일면입니다. 중앙선관위 제안대로 현행 소선거구제를 중선거구제로 개편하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면 부산, 울산, 경남의 선거구 수와 의원 정수가 대폭 축소된다는 분석 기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담았는데 부산의 경우 현행 18개 선거구가 5개 선거구로 개편되고 의석수는 13개로 축소되면서 특정 정당의 압도적인 우세가 불가능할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회면 기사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양산시 한 농가에서 생산 유통한 계란에서 닭 진드기 방제용 의약외 상품인 스피노사드가 기준치를 초과해서 검출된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해당 농가의 계란 반출을 금지하고 전량 회수 폐기 명령을 내렸는데요. 소비자들에게도 해당 난각 표시 계란을 발견하면 구입처에 반드시 반품할 것을 당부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부산일보입니다. 고강도 구조 조정을 했던 경남 거제 지역의 조선업계가 인력난 역풍을 맞고 있다는 소식을 일면에서 다뤘습니다. 최근 수주 재개로 일감은 느는데 불황을 거치면서 임금 수준이 낮아진 데다 또다시 구조조정을 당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에 쫓겨난 노동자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우울한 풍경을 다뤘습니다. 이미 이런 부작용을 경고해왔던 노동계는 지금이라도 인적 자원 확보와 유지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이면 기사 하나 더 보겠습니다. 대리운전 비용을 아끼려는 반쪽 대리운전 콜이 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음주운전 단속을 잘 하지 않는 점을 노려서 고속도로 앞까지만 대리운전을 이용하고 음주 상태로 고속도로를 달린 뒤 다시 요금소에서 그 지역 콜을 불러 귀가하는 위험한 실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이 발의됐지만 음주운전 수법은 갈수록 대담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흐렸던 어제와 달리 금요일인 오늘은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강풍주의보는 해제됐지만 오전까지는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예년 수준을 4도가량 웃돌며 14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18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비바람이 불며 공기가 좀 깨끗해지나 싶었더니 오늘 또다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시작으로 공기가 탁해지겠는데요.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은 늦은 오후 한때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경남 북서 내륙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차차 저기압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낮부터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경남 지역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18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앞바다에 내려졌던 풍랑특보는 해제됐지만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아직까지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최고 4m의 거센 물결이 일겠고요. 내일까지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오늘보다 더 오르겠습니다. 다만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 야외 활동 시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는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이번 주보다 기온이 조금씩 더 떨어지겠지만 예년 수준과 비슷해 큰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40년 전에 철거됐던 옛 부산세관 청사를 복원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북항 재개발에 발맞춰 원도심 대표 볼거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인데요. 예산 확보가 최대 과제입니다. 민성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1911년 건립된 옛 부산세관. 붉은 벽돌과 화강석을 사용한 르네상스식 건물로 부산시 유형문화재 22호로 지정됐습니다. 부산항을 상징했던 이 건물은 안타깝게도 지난 1979년 부둣길 확장과 함께 철거됐습니다.
이제 80년대 새로 생길 때 그 앞에 있는 도로들이 확장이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 개발이 우선된 어떤 이러한 그 생각들 때문에 그 건물이 철거가 된 거죠.
최근 북항 재개발 활성화에 맞춰 부산항 100년 역사를 오롯이 간직한 옛 세관 건물 복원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부산항이 올해 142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은 이 역사를 말해줄 만한 근대적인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느 나라 세계적으로 가보면은 대개 다 그 세관의 건물은 그 개항의 역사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북항 재개발 구역 내 일부두 인근이 유력한 복원 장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부산세관은 일부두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 신청에 맞춰 옛 건물을 박물관으로 되살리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부산항 역사박물관으로 활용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부산시와 부산항만공사 그리고 국회 등 여러 기관과 협력해 갈 예정입니다.
그동안 예산 문제로 건물 복원이 여러 차례 무산된 만큼 이번에도 예산 확보 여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부두인 부산항이 북항 재개발로 새롭게 태어나는 가운데 부산세관 옛 건물이 부산항 역사의 상징물로 재탄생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네, 다음은 오늘 하루 부산에서 있을 각종 주요 행사를 정리했습니다. 투데이 부산입니다. 2018 부산 뷰티 페스티벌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해운대 벡스코에서 열립니다. 부산에서 처음 열리는 이번 행사는 부산 지역 뷰티 산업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뷰티 페스티벌로 화장품과 헤어, 에스테틱, 헬스와 의료, 교육기관 등 60여 개 부스로 운영됩니다. 특히 부대 행사로 열리는 부산시장배 피부미용 기능 경진대회와 네일 경진대회는 취업 박람회와 함께 마련돼 업계 종사자들에게는 기술 향상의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국 보건관리자대회가 오후 1시 부산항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안전보건공단이 주최하는 이 행사에는 의사와 간호사, 산업위생 전문가 등 전국의 보건관리자 650여 명이 참석해 산업 현장의 사망사고를 예방하고 재해와 중독사고 예방을 위한 방안을 모색합니다. 2018 부산 여성자원봉사대회가 오후 2시 부산시청 1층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오늘 행사는 구군 여성자원봉사자 여성단체 등 800여 명이 참석해 한 해 동안 이웃을 위해 봉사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노력한 여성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하고 참여 확대를 촉구하기 위해 마련됩니다. 행사장에서는 평소 이웃사랑을 몸소 실천해온 유공자 18명에게 부산시장상을 수여합니다. 이상 투데이 부산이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아침 한 주간 부산 누리꾼들이 관심을 가졌던 SNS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의 지금을 공유하는 공감지기 송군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공감의 공감지기 송군입니다.
자, 오늘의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가 흡연공원이에요.
네네.
공원이라고 하면 흡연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도심 곳곳 짜투리탕에 조성된 공원을 쌈지공원이라고 하는데요.
예.
요즘에는 흡연공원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흡연공원이라는 게 좀 풍자적이고 자조적인 표현인 거네요.
아, 그렇죠. 서면 롯데백화점 후문의 쌈지공원 나가봤는데요.
예.
가보니까 담배 연기가 자욱한 거는 물론이고 인도까지도 연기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 저도 가봤던 기억이 있는데 뭐 진짜 담배 많이 피더라고요, 거기서.
아, 맞습니다. 미화원 분께 제가 여쭤봤는데요.
네.
아침부터 새벽 늦은 시간까지 쓰레기하고 담배꽁초가 넘쳐 흐른다고 하네요.
아, 이게 근데 꽤 오랫동안 문제가 돼 왔죠.
네, 맞습니다. 사진을 본 네티즌들 역시 반응이 좀 심각했는데요.
네.
새벽에 가도 쓰레기가 천지다. 입은 선진국, 행동은 후진국이라는 반응이 참 많았고요. 다 먹고 버리고 간 테이크아웃 잔도 넘쳐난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아, 진짜 이거 뭐 안 되겠네요. 관할구청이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해도 애를 먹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해당 부지가 시의 행정자산이기 때문에 연간 5천만 원의 사용료 면제는 시의 공유재산심의위원회를 거쳐야 한다면서 반려했다고 하네요.
예. 아, 자, 첫 번째 키워드 흡연공원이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요, 잘가요 개시장이네요. 구포 개시장 말씀하시는 거죠?
네, 서 아나운서는 혹시 애견인이신가요?
아, 저는 어렸을 때 강아지 많이 키웠습니다. 강아지 좋아합니다.
네, 그렇군요. 성남 모란시장을 제외한 한강 이남 최대 규모인 구포 개시장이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예.
동물보호단체와 해당 기관 그리고 상인들의 협조로 인해서 대규모 주차장과 공원으로 탈바꿈한다고 합니다.
아, 이 구포 개시장에서 뭐 여러 가지 논란들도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개시장은 동물 학대 논란과 그리고 개고기 찬반 논란의 중심에 있었는데요.
예.
불과 1년 전에도 개를 사지를 묶은 채로 대로변을 질질 끌고 다니는 영상이 공개되면서 폐쇄하라는 요구가 빗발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영상은 저도 충격적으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자, 이번 구포 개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누리꾼 분들.
대부분은 격하게 반긴다라는 반응이 참 많았고요.
예.
지나갈 때마다 마음이 참 아팠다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고향이 구포시장인데 친구들하고 지나갈 때 다녔던 그 모습들이 사라져서 아쉽다라고 추억을 갈무리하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자, 마지막 키워드는 숟가락, 젓가락입니다. 이거 아무래도 급식용 수저 얘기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서 아나운서는 급식 세대시죠?
맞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수저통 열심히 들고 다녔고요.
네.
중학교 때부터는 안 들고 다녔습니다.
맞습니다.
부산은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급식용 수저를 지급하지 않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정확하게는 약 43%만 지급됐다고 하네요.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은 지금도 수저통을 달그락거리면서 들고 다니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다고 봐야 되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는 이를 두고 학생 인권 문제로 본다.
예.
그래서 수저를 꼭 지급하라고 권고했었는데요.
네.
이에 따라서 부산시 교육청이 내년 3월부터는 수저를 전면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아, 누리꾼들의 반응 어떻습니까?
네, 우리 학교는 줬다 안 줬다 <laughs> 이걸 가지고 댓글놀이를 좀 했고요.
예.
그다음에 나 다닐 때 안 줬는데 이제야 나오는구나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 아나운서처럼 가방에서 달그락달그락 거리면서 다녔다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네.
또 일각에서는 이제 위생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게 더 낫지 않냐라는 댓글도 많았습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 세 가지 키워드 살펴봤습니다. 부산의 지금을 공유하는 공감제기 송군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젯밤 9시쯤 부산진구 개금동 백병원 연구동 신축공사 현장에서 작업용 비계와 거푸집 일부가 강풍에 쓰러져 인근 빌라 일부가 파손되고 주차장에 있던 차량 8대가 매몰됐습니다. 이 사고로 빌라에 거주하는 78살 손모 씨가 굉음에 놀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구조물 철거 작업이 이루어지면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은 피해 차량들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공사 관계자들을 불러 안전조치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이른바 소변통 갑질 논란을 빚은 사상경찰서 A경장에 대해 문책성 인사발령이 났습니다. 부산경찰청은 해운대경찰서 경무과장 재임 시절 부하 직원에게 소변통을 비우도록 하는 등 부적절한 지시를 한 A경장을 북부경찰서 112 상황실장으로 전보 조치했습니다. 또 사상경찰서 모 지구대 소속 B경장도 최근 부산경찰의 각종 비위 사건을 두고 내부 고발자를 탓하는 발언을 해서 주의 조치와 함께 근무지가 변경됐습니다. 프로농구 소식입니다. 부산 KT가 어제 안양체육관에서 열린 KGC 인삼공사와의 원정 경기에서 94대 100으로 져 2연패 빠지면서 공동 3위에서 공동 5위로 밀려났습니다. 2쿼터를 42대 38로 끝낸 KT는 3쿼터 들어 끈질긴 추격전을 펼쳤지만 끝내 경기를 뒤집진 못했습니다. 김민욱과 조상열이 각각 18득점과 15득점으로 분전하고 데이빗 로건도 20득점에 8개의 도움으로 맹활약했지만 팀 패배로 빛이 발했습니다.
프로축구 부산 아이파크의 브라질 출신 미드필더 호물로가 K리그2에서 5년 만이자 통산 세 번째 외국인 선수 한 시즌 텐텐 클럽 가입을 노립니다. 호물로는 지난 4일 광주FC와의 홈경기에서 1득점 도움 1개를 보태면서 이번 시즌 9골 9개 도움에 도달했고 오는 11일 열리는 성남FC와의 정규리그 최종전에서 추가로 1개 골과 1개의 도움에 성공하면 이번 시즌 10골 10개 도움을 기록하게 됩니다.
밤사이 강한 바람을 동반한 비로 김해공항을 오가는 항공편이 잇따라 결항되면서 오늘까지도 연결편 항공기 결항이 있습니다. 김해공항 항무통제실에 따르면 오늘 낮 1시 김해공항을 출발해 김포공항으로 향할 예정이던 에어부산 BX8812편과 타이베이발 부산행 에어부산 BX798편이 결항돼 승객들을 다른 항공편으로 나누어 탑승시킬 예정입니다. 호우를 동반한 폭우로 어제 하루 동안 김해공항을 오가는 국내선 12편, 국제선 9편 등 모두 21편의 항공편이 결항됐습니다. 부산시가 12조 9천억 원 규모의 2019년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오거돈 시장은 어제 오전 기자회견을 열어 출산과 교육, 시민안전, 일자리 부문에 예산을 집중 편성한 2019년도 예산안 편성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예산 규모는 지난해 본예산 11조 9천억 원보다 7.6% 늘어난 12조 9,123억 원으로 부산시 예산이 12조 원을 돌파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출산과 보육 부문에 모두 8,033억 원을 편성했고 교육 재정 사업에는 2,572억 원을, 경제 살리기 분야 사회적 일자리 확충에는 모두 1조 1,455억 원이 투자됩니다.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일으킨 민주평화당 이용주 의원이 자신의 징계 논의 날 당회의가 아닌 음주운전 피해자 윤창호 씨를 찾았습니다. 이 의원은 지난 7일 오전 윤창호 씨가 입원한 해운대 백병원을 찾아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죄하고 음주운전 기준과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 제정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윤창호법 지지를 호소하며 음주운전은 살인이라는 발언을 한 지 열흘 만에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돼 사퇴 압박까지 받았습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강풍주의보는 해제됐지만 오전까지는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예년 수준을 4도가량 크게 웃돌고 있고요. 낮 기온은 18도 안팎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비바람이 불며 공기가 좀 깨끗해지나 싶었더니 오늘 또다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시작으로 공기가 탁해지겠는데요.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은 늦은 오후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오늘보다 더 오르겠습니다. 다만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 야외 활동 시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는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이 이번 주보다는 떨어지겠지만 예년 수준과 비슷해 큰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11월 9일 금요일 아침에 보내드린 부산MBC 뉴스투데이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